LEDTV인데요. 모델 하나 잡아서 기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인데요. 덮개를 열어서 보시면 전원부와 영상 이렇게 두 가지 보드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모델은 정상 동작을 하는데 지금 하고자 하는 경우는 수리하는 데 있어서 정상적일 때의 기준, 표준이 될 수 있는 그 자료를 빅데이터처럼 많이 알고 있으면 차후에 수리할 때에 표준이 되기 때문에, 기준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런 정도였던 것 같았는데 라고 하는 영상, 마음속에 알고 있는 값어치를 비교로 기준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정상치를 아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무엇을 하나 고친다고 하였을 때에 표준이 되는, 기준이 되는 표본, 그러한 그 절대값, 그런 게 알고 있으면 더 좋겠죠. 왜냐, 공부할 때도 그렇습니다. 배우고자 할 때도 기초 같은 기본을 보통 내공이라 말할 수 있는데 표준, 어떤 그 기준의 가치, 수치 그런 걸 알고 있어야지 어느 부분을 어디를 찍었을 때의 숫자가 정확히 나오는지, 파형이 이런 파형이 맞는지 고개를 깨우뚱하지 않아도 정상적인 걸 가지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동작이 되는 걸 가지고 연습을 했기 때문에 동작이 안 되는 거를 수리하고자 할 때에는 지난번에는 이런 데서는 이런 파형이 나왔던 것 같은데 몰라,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자기 남아있는 영상, 데이터, 표준치를 가지고 비교하면서 더 잘못된 부분을 가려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되어져서 이번 시간에는 정상적인 동작이 되는 제품의 기준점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요즘 TV 관련해서 수리가 되었던, 교육이 되었던, 공부가 되었던, 점검하는 과정이든지 고치든지 간에 깊게 들어가든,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들어가든 간에 시리즈와 같이 비슷하게 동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잠깐 리뷰 공부를 한번 하고 간다는 게 이 대목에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고장이 났는지 안 났는지 점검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전원을 꽂게 되고 봤을 때에 전원 표시등에 이와 같이 적색불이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랬을 때에 OSD 버튼을 누르거나 또는 리모컨을 누르게 되면 전원 표시등이 꺼지든지 파란색으로 바뀌든지 한번 눌러볼까요? 자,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이거는 지금 현재 동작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틈새에서 빛이 밝게 보임을 알 수가 있죠. 다시 한번 꺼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꺼졌죠. 다시 한번 키면 켜져야지만이 이거는 동작이 정상적으로 잘하고 있구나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게 있는데, 이와 같은 경우를 또 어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메인보드에서 또는 커넥터 부근에 보시면 IR 광케이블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네, 여기서는 지금 켜져 있기 때문에 적색 IR 적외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clears throat> 바늘과 같은 경우는 살짝 당겨 눌러보면은 여기에 적색 불이 표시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그러면 잘 보이는 곳에서 놓고 한번 다시 꺼보겠습니다. 이 불을 끄게 되면 꺼졌죠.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켜게 되면 네, 표시되어 있죠. 그리고 램프가 들어오죠. 이렇게 해서 동작 여부를 일 부분에 있어서 어느 쪽인지, 쉽게 얘기해서 전원부 정상적일까 또는 영상보드가 잘 안 될까 될까 이렇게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 간단한 기초적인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전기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저는 간단한 좀 산티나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테스터기에 따라서 가격이 틀립니다만 그 가격이 틀린 거에 따라서는 반응 속도라든지 또는 범위 그런 게 많이 좀 달라지고요. 기능이 또 추가된 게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움직이면서 편하게 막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쇼트나도 별로 고장이 나도 부담이 없어서 손에 또 많이 익어서 애용을 합니다만 이 테스트를 가지고 렌즈를 DC <clears throat> 전압계에다 놓쳐놓고요. 현재는 적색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 그냥 스탠바이 같죠. 스탠바이 쪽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우리 LDO라고 하는 건데요. 다리 3개짜리 보통 대가리라고 부릅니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전압은 나오고 있질 않습니다. 네. 중앙에 있는 거 한번 더 찍어 볼까요? 이게 우리 하는 일이 무엇이냐 라고 말씀을 드리면, 네, 수도 파이프 있죠. 네, 가스 밸브 있죠. 네, 거기에서 잠그고 열어주고 하는 통로에 밸브 같은 역할을 해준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는 대가리의 출력인데 또는 머리라고 표현하는 게 낫겠죠. 네, 좀 두툼하게 나와져 있는 부분을 보시면 어느 한 곳이건 간에 전압이 나오고 있질 않습니다. 예. 그럼 한번 켜볼까요? 그 외에도 다른 데 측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만 별 많은 의미가 없습니다. 지나가는 길목에 있어서 목지점, 맥이라 하죠.
자, 파란불로 밝혀놓고요. 킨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1.511V가 나가고 있습니다. 가운데에 있는 파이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이 파이프 밸브가 열려 있을 때는 유속이 3.3V로 달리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밸브죠. 네, 그 파이프 한번 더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파이프의 출력란 보시니까 3.29V로 전압이 흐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준점을 몇 가지를 알아놓으시면 다음에 수리할 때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기준이 없이 아무데나 찍었을 때 이게 맞는지 이게 정상적인지 고개를 깨우뚱하는 것보다는 기준을 정해놓고 표준을 알아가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